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토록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일억대, 일억대 아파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로서 칠백팔십 세대 아홉 개 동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으로 사 년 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매물은 지역주택조합 가입이 아니라 미분양 아파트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평수로는 오십삼 타입 마감, 오십구 타입 잔여 스무 개, 육십삼 타입 마감, 팔십사 타입 잔여 세 개 남아 있습니다. 가격으로는 오십구 타입 이십사 평, 저층부터 일억 칠천칠십만 원부터 구조, 타입, 평수, 층수 따라 최고 일억 구천대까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이억 오천백만 원부터 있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한 집은 A타입 팔 층 일억 팔천팔백구십만 원짜리 매물 촬영하였습니다. 오구 A타입, B타입 두 가지 촬영하였습니다. 처음 영상 나오는 오구 A타입은 거실에서 단지가 보이고 방에서 바다가 보입니다.
오구 B타입은 거실에서 바다가 보이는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거실에서 바다가 보이냐 단지가 보이냐 차이가 있고 구조가 차이가 있습니다. A타입 영상 나가고 B타입 영상 뒤이어 나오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 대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인근에 산업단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일자리가 풍부하고 주변 마트시설 및 초등학교, 다이소 등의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다를 끼고 있으면서도 서울과 인접하여 현재 수도권 사시는 분들 실거주 및 투자로도 계약을 많이 하셨습니다. 비규제지역으로서 대출 또한 담보대출 칠십 퍼센트 나오며 투자로 보시는 분들은 투자금 삼천만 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는 총 아홉 개 동 칠백팔십 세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짜리 건물입니다. 총 칠백팔십 세대 중에 현재 잔여 스무세 개 남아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잔여 세 개, 오십구 타입 잔여 스무 개 남아있고 청약 통장 필요 없고 즉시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 주차장은 지하 이 층까지 자주식 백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충남 서산시 준신축 미분양 아파트, 일억대 아파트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구 A타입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십오 인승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나오시면 이렇게 공간이 복도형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조금 입주하신 분들 지금 보이시네요. 한 층에 세 세대 지금, 어, 입주해서 살고 계시고, 오늘 제가 지금 촬영해서 보여드릴 타입은 A타입 되겠습니다. A타입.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영상에 뒤편에 오션뷰가 나올 텐데요. 제가 그거는 B타입, 요거는 A타입, A타입, 오구 타입 지금 이십사 평형, 어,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지금 신발장 세 칸 있습니다. 신발장 세 칸은 왼쪽에 두 칸짜리 하나, 한 칸짜리 하나 이렇게 왼쪽에 하나 있고요. 오른쪽에는 마찬가지로 신발장 세 칸, 거울이 달려있는 거 포함해서 세 칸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발장은 양쪽에 여섯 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어요. 복도식으로 한번 볼게요. 와, 지금 보고 계신 거 이십사 평이요. 오구 타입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 지금 요 옵션은 보통 임대를 좀 맞춰 놓으신 분들이 편하라고 지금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옵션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옵션은 에어컨, 티비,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까지. 지금 전세 월세 사시는 분들 편의를 위해서 옵션 맞춰 놓은 거고, 옵션이 없는 공시세대도 있습니다. 지금 거실 크기도 굉장히 괜찮아요. 삼 점 칠팔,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는 작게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 폴링식 타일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단지 city view긴 한데 향이 남을 끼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괜찮아요. 저쪽에는 보이시면은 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요 집은 방을 들어가시면 ocean view가 보입니다. <laughs> 지금 저기 이제 웅도라는 섬인데요. 웅도라는 섬. 지금 바다view가 중간방, 작은방 다 보인다. 우선 요렇게 설명드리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거실 삼 점 칠팔이 되는 너비 보여드렸고요. 여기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가족수가 많으시면은 조그만한 거 더 놓으셔야 되고, 가족수가 한 두세 분이시면 요거 사용하도, 사용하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문을 좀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오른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주방의 공간이 있고, 개수대, 상부장, 하부장, 가스레인지, 그리고 가스 오븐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방 창문 달려 있고요. 지금 보시는 집이 일억 칠천대부터 시작입니다. 일억 칠천대부터 시작이고, 여기 다용도실 한 삼 미터, 일 점 구 미터 정도 되네요. 그리고 건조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달려 있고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실거주로도 너무 좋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고 계약을 많이 하셨어요. 투자 금액이 워낙 적다 보니까 아파트를 지금 비규제 지역이라서 세금 혜택도 있고요. 그리고 임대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들 계약하셨습니다. 안방, 안방 같은 경우는 삼 점 이, 삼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붙박이장, 파우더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붙박이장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양쪽을 그냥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일반 샤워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거울, 수납장, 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그 바다 보여드렸던 중간방 되겠습니다. 중간방 삼 점 일 미터, 삼 미터, 거의 삼 점 몇 미터 되는 정사각형 중간방 되겠고 굉장히 좋네요. 지금 여기가 작은 방, 작은 방에 다용도실 딸려 있습니다. 지금 작은 방 크기는 이 점 구 미터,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점 구 미터, 삼 미터. 여기 다용도실 크기는 폭이 한 일 점 일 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길이가 한 삼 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와, view 한번 더 볼까요? <laughs> View가 진짜 바다 view 보는 게 저는 집에서 소원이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계약 하나 했습니다. 제가 진짜 오시면 제 계약서도 보여드릴 수 있는데 저도 지금 이 집을 계약을 하나 한 게 지금 나중에 저희 부모님이나 저도 나중에 들어올 수도 있다 생각해 저는 지금 요 층에, 어, 중층으로 계약을 하나 했습니다. 음, 아, view가 너무 좋아요 진짜. 아, view 그만 보고 <laughs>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 중간방, 작은 방까지 보여드렸고, 어, 여기가 메인 욕실이 되겠습니다. 메인 욕실, 화장실에 욕조 달려 있고요. 일반 샤워기, 거울 세면대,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 여기는 변기, 여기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어, 일반적인, 어, 뭐 아파트, 일반적인 아파트 화장실 구조를 갖추고 있고, 동이고, 어, 지금 많은 분들이 미분양 아파트 관심 많이 주시고 계세요. 실거주로든 투자로든. 어, 어떤 질문이라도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우측 상단에 유선번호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십오 층 건물에 십칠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이렇게 동간거리가 꽤나 지금 복도 길이가 괜찮아요. 지금 여기 이쪽에 한 세대 있고 이쪽에 한 세대, 이쪽에 한 세대, 한 층에 세 세대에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지금 소개해 드릴 타입은 오션뷰 A 타입 되겠습니다. 오션뷰 A 타입. 지금 오른쪽에 신발장이 세 칸 있습니다. 큰 거 두 개짜리, 그리고 작은 거 한 개짜리 지금 있고요. 현관 전신 거울, 고객님들 옷무새 점검하실 수 있도록 점검할 수 있도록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구 타입이고요. 와, 지금 썰물 때문에 약간 바다가 안 보이는데요. 멀리서 지금 바다가 보여요. 예, 아, 지금 저 멀리 있는 게 웅도라는 섬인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뷰가. 와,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 거실 폭 사이즈는 사 점 일사, 사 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거실, 거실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밑에 가스 오븐 붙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후드, 냉장고 자리, 그리고 주방 창문 되어 있습니다. 그 주방 옆에는 이제 <clears throat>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크기는 자막을 통해서 제가 표시해 두었습니다. 보일러 확인시켜 드릴게요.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창문이 있고, 어, 굉장히 괜찮아요. 우선은 B타입, A타입 장점이 있는데, 어, 오션뷰라는 큰 장점이 있어요. 가격도 지금 굉장히 일억대고, 지금 소파를 이쪽에 두시고 보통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시거나 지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안방 불이 지금 조금 고장나 있어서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정사각형 방인데, 붙박이장 파우더룸이 지금 기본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 그리고 안방에는 여기 다용도실, 다용도실 오른쪽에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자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화재 대피소, 화재 대피소인데 여기에 이제 원래는 짐을 <laughs> 놓으면 안 되지만 잔짐 같은 것 좀 놓으시고 사용하시더라고요. 여기에 스프레이건, 다용도실 청소하실 수 있는 스프레이건 달려 있습니다. 안방 다용도실에서도 너무 좋아요, view가. 와, 진짜 와, 너무 좋습니다. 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향은 남동향. 지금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 이게 일반 샤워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이렇게 서랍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간방이 되겠습니다. 중간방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되는 정사각형 방이 되겠습니다. 아, 근데 다 백 점인데 옵션이 조금 아쉽긴 해요. 지금 안방에도 그렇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없지만 대신 큰 장점, 가격이 일억대고 투자 가치로서도 굉장히 좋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억대 매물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집의 제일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작은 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욕조 설치되어 있고 일반 샤워기, 이렇게 거울, 서랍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아파트 구조, 욕조가 달려있는 화장실 구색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희망하우스 박시우 부장이었습니다.